조심해야 님들 engage 당하는 거. 지켜줄 수 있는 거 없어. Potion 말고.
한 명도 죽으면 안 돼.
지금 다 앞에 문 깨졌나?
Potion 말고 믿을 거 없어. 티투인데 blob이?
티투?
어.
아니야, 우리 햇살 들어가기만 하면 괜찮아.
그게 아닐 텐데.
아니, 우리 디펜이 없어. 막을 게 없어서 우리 engage 잘못 맞으면 다 죽어.
어 이거
물리셨다. 왜 그쪽으로
피구노님, 아이고 죽었네.
야, 이거
Chest room까지 들어갔어요.
또?
꽤 많아. 어, 슈발. 한 열다섯 명, 열일곱 명 돼 보여.
맞아요.
얘네 east로 빠지고 있어. 복도 east. 거기 물리지 말고 앞에서.
나 이제 왔어. 나 상황 몰라 안 해.
어, east에 있어. Castle 안쪽. East, north east, north east에 자리 잡고 있어.
나 보고 와, 나 보고 와봐. 이제 나 보고 와봐, 님들.
얘네 east moving. 밖으로 나가려고 한다.
노스 쪽에 있어요 지금.
나 묶는다 이거. 묶는다. 묶을게.
어, 나 보고 와.
와봐.
오케이, 우리 south로.
얘네 옵차 있어.
대기 대기 쭉 와봐, 쭉 와. 스톱해. Food 먹어, food 먹어. 지금 들어온다. 앞에 디펜.
어.
지금 들어온다. 앞에 디펜.
얘 다 빠졌어.
대기 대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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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우리 south로 와봐.
다 빠졌어.
우리 여기서 west로 engage 준비. 오, 사, 삼, 이, west로 하고 east로 빠져야 돼. East로 빠져, east로 빠져. 나 공합 바꿔야 돼 이제. East로 빠져. 마리오 피 관리 해야 돼 이제.
아, 알아 알아 알아.
어, 들어가 들어가 봐. 나 스킬 바꿔야 돼 님들. 들어가 봐. 들어가 봐.
Back back bro, back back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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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피 바꿔. 쭉 빠져. West로 쭉 빠져. 나 보고
얘 걸어오고 있어.
옵차?
쭉 보고 와.
얘 엘리트 세니까 엘리트랑 같이 싸워야 돼.
우리도 옵차.
Can you wait a sec? I need to change my uh, skills, bro.
오케이, ten second, ten second. 왜 왜?
오씨.
얘 엘리트 먼저 잡나봐.
음. 대기 대기 대기. 삼 초.
앞에서 물리면 못 살린다. 근데
이거 한 번 들어오는 거 막을 거야. 오케이? East 먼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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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 go fake.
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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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우리 바로 앞에만 engage 삼, 이, 일 바로 앞에만 하고 대기 하고 대기 하고 대기. West 퍼져 퍼져 퍼져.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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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괜찮아 이제 우리 턴이야.
얘도 cool 썼어 지금.
퍼져. 오케이 오케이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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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괜찮아 우리가 유리해 님들. 퍼져 있어 퍼져 있어. 대기 대기. 우리 십이 초 뒤에 할 거야.
Suppress agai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suppress.
오케이 오케이. 어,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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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
어.
여기 들어와. Step up에 east로 와 east로 와. 깊게 할 거야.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Clap 보고 deal.
좀만 더 집중해줘. 오케이, west로 퍼져. 다시 west 얘네 턴이야. 들어올 거야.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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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조심해야 돼.
문 밖으로 나가. 문 밖으로 나가. 거기 있는 사람.
대기 대기. 퍼져 대기. 퍼져 대기. 얘네 턴이야. 들어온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아씨.
앞에 살려. 대기 대기. 우리 턴이 삼 초 뒤에 할게. 지금 east로 오, 사, 삼, 이, 일. East로. 아, 딜이 너무 집중 안 된다 지금. 다시 west 빠져. 딸피 캐치해. 딸피 캐치해봐. 할 수 있는 거. 비벼줘. 길 근들들 비벼줘.
이제 들어올 거야?
때려줘. 딸피들 계속 때려줘. 안에 안 조심하고 이제 들어올 거야. 들어올 거야. 얘기했다. Res 반응해야 돼. 들어온다. 들어온다. Res 반응해야 돼.
씨.
살려. 앞에 살려. 이제 와. 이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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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step up해. 쫄지마. East로 와. 제발 부탁할게. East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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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Clap 보고 deal.
제발 터트려줘.
딸피 딸피. 우리 빠져. North로 빠져. North로 빠져. North로 빠져.
빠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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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들어.
North로 빠져. North로
우리 추가 지원 왔어. 바깥쪽.
빠져.
얘네 쭉 뺀다.
확인하게.
얘 engage 썼어. 끝났어.
들어올 거야. West로 와.
Engage 썼어.
West로 와. 오케이. West로 와. West로 와. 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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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들어갈게. 님들. South로 깊게 들게. South로 engage. 오, 사, 삼. Clap 보고 deal.
Nice. 얘 run run. South로 run. West west로 가. West. South west.
캐치하면 돼. 캐치하면 돼.
오케이. 살려달래. 절대 살려주지 마.
죽여, 다 죽여,
슈발.
Easy 피 easy easy peasy 죽여.
우리 두 명 죽었어.
다, 다 어디에요? 저 뭐야 밥 먹고 갔더니 죽어있네.
Nice.
여기 하나.
다 looting해. 그리고 안.
죽여.
여기도 하나 있어. 여기도 와줘. 힐러.
아, 왜, 왜 deal 집중 이렇게 안 될까? 뭐가, 뭐가 문제일까?
이거 그냥 베인 Physical 베인
베인 잘해서?
step up이 저기 engage가 썼으면은 그냥 그냥 일자로 와도 돼요.
Step up은 되는데 heavy매 막혀가지고 저는.
에, 근데 이게 저기 cool을 썼잖아요, 님들? 그럼 절대 못 죽여, 평타로.
그냥 파고들어도 돼요. 그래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그냥 퍼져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갱기어로 와가지고. 근데 아발철권 들었거든요. 애들 clan 묶을 때 제가 애들 buff 싹 다 다 지었는데 제가 보기에는.